야 공격 우리.
3경기 3쿼터.
되고 있어 되고 있어.
지금 텐션이 형 없을 때 이어지냐가 문제야 지금.
20점 차 아니야?
20, 21점.
어, 그, 그 정도면 뭐.
그리고 그리고 슛이 들어가야지 좀
과연?
계속 전력으로 백업하는 거야.
Nice nice!
괜찮아 자신 있게 써. Nice shot nice shot.
Good shot! 양호람 나이스!
축구가 안 돼.
오늘 우람이가 되게 수훈인데?
음, 오늘 잘하고 있어 오늘.
수비도 아까 몇 번을 하고.
패스미스도 없고 저 패스미스 아, 많은데 오늘 안 하네. 인열 나이스 비!
컷이 없다 컷이 힘들어서.
까비 까비 괜찮아. 대범이 까비!
우리 팀 약점이 체력이에요.
제발 180이야 키.
너네 너네 한 3, 4쿼터 되면 지쳐.
맞아요. 우리 팀 포워드 팀이라. 일단 집중해서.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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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너무 너무 파울하러 갔는데?
그치 그치 그치.
파울 같은데.
어 뭐야?
성태 까비 성태 까비.
파울이 아니라고?
성태야 그냥 펌핑 해버려 펌핑.
성구이 나이스 비!
태혁이 형이 힘을 실어주네요 형님.
아, 저 씨.
아
에! 가자! 가자 가자!
이거 세 번 당하면 큰일 나요. 넘어가 분위기.
아, 진짜. 아까 그 공리 3개 뺏기고 그냥 멘탈이 나갔어, 저희가. 아, 씨.
그리고 나 자유투를 세 번 넘게 못 넣었잖아 그때.
아, 니네가 이길 수 있어.
네. 거기가 승부처였는데. 아, 저는 이 정도 못 넣으면서 자꾸 3점을 던져.
Held지 held! 그니까 이거 held지 원래.
아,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.
뭐야?
뭐야 발로
Nice nice 앞에 그렇지. 까비 까비.
성태야 팔 받아버려 그냥.
아, 안돼.
동타.
Nice. 민현 nice.
손을 잡았어. 잡았어 잡았어.
기억이 안 나. <laughs> 까먹었나 봐. Good shot 성근 nice.
계속 유지하고 있어.
아 패스 미스가 없어서 그래. 저번에 씨, 실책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
오, 야, 수비 좋다.
아 nice 비.
아,
까비 까비.
승우 형은 잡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나 봐.
자 10점까지만 만들자. 10점 차만 만들자. 10점 차.
야, 너 빨리 내려가, 어머.
아, 개웃겨.
시간 많아.
아니 또 카메라인데 와서
10점 차만 만들자.
저거 녹음하려고 온 거라.
얘기. 아 그런가?
어, 녹음하려고 온 거야.
아 진짜 개웃기네.
수비 하나, 수비 하나.
아, 아, 안에 비었잖아.
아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웃기냐?
뭐 날라갔어. 손가락.
아, 보람이 형 혼자.
손가락이라니까 이상하네. 나이스 패스.
좋아, 좋아, 좋아. 10점 차만 만들자. 10점 차만.
어 모멘텀이 모나? 오.
10점 차만.
마음은 알겠다.
저 대꾸 저 대꾸 왜 하는 거야? 저.
까비.
아 이러면 아 이러면 하나 넣어줘야 돼.
야 실책만 안 해도 돼. 수비 잘하고 있어. 어 괜찮아 괜찮아.
하이부터 시작. 그렇지.
슛. 슛. 양호람 nice 비.
안 아픈 것 같아. 엄청 잘하는
그렇지.
까비 까비.
이거 누가 참
Nice 비.
자, 10점 차만 만들자.
이거 누가 찬물 해줘야 돼. 찬물 안 해주면
집중해야 돼. 집중해야 돼.
실책만 조심해 실책.
아 바로 바로 실체.
들었나?
됐다.
와.
거인이 형 백보드 없으면 못 넣어줘요.
Good shot.
아 진짜 존나 크다. Nice nice.
주고 주고 가 주고 가. 주고.
여포! 다시 계속 수비, 계속 수비.
Nice 야우람.
오. 그래 이렇게 참을성을 해줘야 돼.
파울일 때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까비, 까비, 까비.
그렇지.
야, 야 20점으로 다시 벌어졌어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10, 20점이야.
나이스! 좋아 리바운드! 아까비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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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 집중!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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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바운드! 그렇지 나이스 수비! 좋아 뛰어!
같은 편도 속였어.
뒤! 뒤 봐야 돼!
과연
뛰어 3대1 3대2
이게 속공격하니까 못 당하는 거야 지금.
맞아.
엔드! 네, 빨리 할게요, 빨리 할게요. 빨리, 빨리.
형 공격해요 상민이 형.
손 손 손 손! 리바운드!
와.
잡아줘야 돼!
와 대박이다.
16점 차까지만 가자. 16점 차만.
이거
오른쪽! 뒤 백! 백! 뒤!
주는 게 낫지.
리바운드 해줘야 돼 민현.
근데 저거 리바 할 때 그 멀리서 해도 돼요?
응. 멀리서.
그러니까 꼭 라인에 붙어 있어야 돼요? 리바 하는 사람.
슛을 쏘고 나면 쏘고 나서 움직여야 돼.
아, 그러니까 그건 아는데 런닝 리바를 해도 되냐는 말이지.
링 닫고 나면 3점 밖에서 들- 들어가도 돼. 링 닫고 나면.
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사람은 그 꼭 라인 안, 딱 앞에 서 있어야 돼.
잠깐 뭐라고?
백.
자유투 라인 안에 있는 사람은 저 사람 앞에 딱 서 있어야 돼요. 좀 더 멀리 떨어져 있어야 돼.
그건 상관없지 않아? 그게 맞는 거야. 그렇다고 뒤로 가 있어서는 안 되겠지.
10, 9, 8, 7, 6,
말대로 런닝으로
적당히.
5, 4, 3.
과연 아.
5초 4 3 2 좋아.
천천히 해도 돼.